안녕하세요. 디오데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캐스커입니다.
네, 음악을 만들고 있는 이준호라고 합니다.
네, 저는 캐스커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이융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돌아와 아직 할 얘기가 더 많아. 내 안에 소리치는 널 향한 노래는 시작조차 하지 못해.
캐스커는 일본 만화 베르세르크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 이름이에요. 근데 사실 제가 지은 게 아니고 처음에 캐스커를 시작하신 오빠가 지었는데 뭔가 뜻이 있겠죠?
예, 철자는 그 만화의 캐릭터랑 다른데 제가 워낙에 그 작품을 좋아해서 철자 자체는 그냥 제 마음대로 지었고요. 좀 감정의 끝과 끝을 오가는 그런 캐릭터예요. 만화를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사람의 감정이 언제나 밝을 수만도 없고 언제나 어두울 수만도 없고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우르는 존재라서 작품을 봤을 때 되게 인상에 남았었고 팀 이름으로도 한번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별 생각 없이 사실 지었었는데 그게 이렇게 오랫동안 이름을 쓰고 있네요. 네, 만화 스토리 작가 일을 잠깐 했었는데요. 책을 한 두세 권 정도 냈었는데 원래 음악은 그 전부터도 하고 있었었고요. 음악을 하다가 잠깐 이제 재미가 있어서 하게 됐는데 짧은 경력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학교 다닐 때 전공은 일어 인문학을 전공했었어요. 네, 음악과는 별로 큰 관계는 <laughs> 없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사실 <laughs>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제 이름 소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흔한 말이지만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왜 당신을 사랑합니다를 왜 이렇게 외국어로 이렇게 <laughs> 말하는 거 있잖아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Меня зовут 융진 리, Я люблю вас. 네. <laughs>
무슨 뜻인가요?
제 이름은 이융진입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Я люблю вас.
네.
<laughs>
카라죠. <laughs> 뭘 망설이세요? <laughs>
네,
카라 멤버 중에 누구?
부활하죠. 0.5초도 안 걸리고. <laughs> 저희가 이제 일렉트로닉을 한다고 얘기를 많은 분들이 해주시지만 저희가 생각하기에 컴퓨터나 신디사이저를 사용하는 음악은 반드시 그것 말고의 다른 대안이 없을 때 그것을 사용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기타라거나 그런 소리들이 쳐서 연주를 해서 그 사운드가 나올 수 있는 거라면 그걸 굳이 기계에서 찾지는 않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앨범에는 정말 반반이에요. 예를 들어 이제 기타라거나 아코디언이라거나 그렇게 연주할 수 있는 악기들이 있다면 저희는 다 연주를 해서 넣는 편이고요. 그 이외에 이제 이것은 기계가 아니면 절대 낼 수 없는 소리다 싶은 것들을 만들어서 그런 건 이제 신디사이저나 컴퓨터를 사용해서 만들고 그 구분을 좀 명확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쿠스틱 악기를 기계로 흉내 내려고 억지로 하지는 않아요. 예. 앨범을 작업할 때 이거는 좀 팔리게 만들어야지 라는 생각은 사실 별로 없고요. 우리가 들어도 좋으면 분명히 다른 사람들도 좋아해 준다는 확신이나 믿음 같은 걸 가지고 작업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찍부터 음악이 변해가는 과정은 이렇게 대중과의 타협을 위한 모색이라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그냥 좋아하는 취향이 바뀌는 거에 따라서 우리 음악이 따라갔던 것 같아요.
항상 우리 마음이었어.
그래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좀 더 많은 사람들과 우리의 음악을 교류할 수 있게 된 것 같고, 그래서 딱히 뭐, 예. 그래서 그 인디씬의 그런 순결주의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별로 이렇게 찬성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럴 거면 혼자 만들어서 혼자 듣는 게 낫지.
<laughs> 혼자 들어.
그냥, 예, 그 대중음악이니까, 예, 대중적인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해요. 굳이 산 거 아니어도 CD가 <laughs> 우리는 그냥 생기는 CD가 많아서.
아, 맞아. 저희는 파스텔 뮤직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가 외국 음악을 많이 유통하는 회사예요.
<laughs>
그래서 CD를 회사를 가면 이렇게 하나를 <laughs> 이렇게 안겨줘요. 그러면 많이 받아오는데 요즘에 좀 오래된 거긴 한데 마을에 부는 산들바람이라는 그 영화의 OST가 되게 마음에 들어서 요즘은 그게 듣고 있어요. <laughs> 네.
쿠루리라는 일본 밴드의 OST였는데 그것도 좋아서 정말 많이 들었었고, 저는 뭐 같은 회사의 뮤지션이긴 한데 그 루사이트 토끼라는 팀의 2집 앨범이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들어서 최근에 좀 자주 듣고 있고요. CD를 남들보다는 그래도 좀 사는 편인 것 같아요. 아직도 CD로 음악을 듣는 게 편하고, 그 음악하는 사람 집에 CD가 이렇게 좀 많이 쌓여 있는 게 좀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가보면 음악하는 친구인데도 CD가 없는 친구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공연을 해요. 근데 대부분 그런 날에는 연인들이나 뭔가 이렇게 막 행복한 그런 기운에 사람들이 나와서 막 헤매이고 있잖아요, 길에서. 근데 꼭 그런 분들도 오셔도 되지만 꼭 솔로거나 뭔가 이렇게 위로받고 싶을 때 저희 공연에 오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실제로 저희 공연에는 혼자 예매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밖으로 좀 이렇게 나와서 저희 공연에 참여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평소에 했던 거 말고도 저희가 좀 더 악기를 직접 다루거나 일렉트로니카라고 많이 알고 계시니까 근데 그런 모습 외에 다른 것도 많이 보여드리려고 공연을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와주세요.
12월 24일 홍대 사운드홀릭 8시부터입니다.
아, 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그렇지 뭐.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끝났나요?
네.
네.